아, 똥냄새 나는 것 같네.
자기야, 그 닦고 오라니까. <laughs> 본인이 똥 밟으면 기분 나쁘잖아요. 제발 캠핑 다니지 마세요.
정중하게 가서 말했잖아. 여러분, 코아!
와, 안녕하세요, 코봉이네입니다.
네.
<laughs> 오늘은 어디죠?
여기는 저희가 작년에 왔었던 사내리 야영장이에요. 속리산.
네, 맞습니다.
예약도 딱히 해놓은 데도 없었고 작년에 와서 너무 재밌게 놀다 간 기억이 있어서 여기가 원래 동계 때는 휴장을 했었는데 삼월부터 이게 풀렸거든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와봤는데 오늘 주말인데도 캠퍼분들이 많이 있진 않으세요.
네, 맞아요.
개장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그래서 저희가 조용조용 오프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텐트 뭐 가지고 왔죠?
오늘은 요토 플러스를 갖고 왔어요.
요토.
네.
한번 쳐보죠.
네. 그럼 세팅 go go! Go go go!
가자고! 가자고! 가자고!
태풍님은 밖으로 말라고 하셨지만 저는 비올 때 말고는 밖으로 맙니다.
뭐라고?
<laughs> 됐어. 이너. 오. 여보 땡겨. 너무 큰 거 아니야?
있는 것보다
벌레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나 지렁이 제일 싫은데. 대충 자는겨, 이렇게. 아니, 이거 쿨러 그냥 이렇게 바닥에 놓자고.
뭐? 아이, 안 돼. 자기야.
왜? 아, 그냥 바닥에 다 놓으면 되지, 뭐.
안 돼. 아니, 그리고 쉐이컬렉은 뭐더러 설치하십니까? 그냥 이렇게 바닥에 놓으시면 되지. 안 그렇습니까? 이렇게 바닥에 놓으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예? 이렇게 바닥에 놓으시면 되죠. 여기 그냥 이렇게 앉아. 뭐 상, 상의 원표로 돌 하나 갖고 와서 여기다 돌 놓고 이렇게 먹어, 그냥.
안 돼. 안 돼.
안 되지?
어.
봐봐, 나도 안 돼.
아, 저희가 유리컵을 어떻게 들고 다니냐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저희는 이렇게 헬리녹스 스토리지 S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다녀요. 좀 튼튼해가지고 깨지거나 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 안에 보시면은 택배 같은 거 오면은 이런 뽁뽁이, 뽁뽁이 중에서도 두껍고 좀 튼튼한 게 있거든요. 그런 거는 다 모아뒀다가 이렇게 써먹고 있어요. 근데 이거 스토리지 쓰기 전에는 그냥 와이어 바스켓에 넣고 다녔어요. 지금 이것도 그냥 쉘컨 안에 따로 하나 이렇게 넣어놓고 다니고요. 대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않게끔 안에 짐을 채워 넣어놓죠. 근데 깨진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아직까지. 저렇게 해놨네. <laughs> 아, 예, 예.
깔끔하지 않습니까?
저희 오늘 세팅이 끝났습니다. 일 박이어서 간단하게. 오늘은 이너 텐트를 처음으로 설치를 해봤어요. 맨날 이너 안 치고 그냥 야침 생활 했었는데 안에 대충 그냥 그식 깔고 발포 매트 깔고 침낭, 경보기를 천장에 하나 달아놓고 밑에 하나 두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잡니다.
줄을 안 묶어놨어.
강아지 줄 묶어 놓읍시다.
아주 가만히 있어봐. 오 분, 오 분.
<laughs>
영락없는 믹스지.
음. <laughs> 네가 뭔데 한숨을 쉬어. 자기야, 그리고 집게하고 가위.
집게하고.
가위, 식용유, 소금도 거기 있지 않아? 미안해.
전에는 생막걸리죠. 탄산이 별로 없네. 적.
시작.
자.
적시다.
음.
음.
맛있다.
음.
음.
짭짤하니 괜찮다.
간을 잘했네.
음.
잘했네. 요리 신동인데?
왜 이래?
그냥 그래 봤어?
안 하던 그런 거 하지 마.
야, 해봤어.
음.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음. 이래저래 좋았던 거야.
음. <laughs> 뭐야?
노래 가사야. <laughs>
음.
맛있네.
음.
조용하니 좋다.
음, 아, 잘 따라 보거라. 그렇지. 적.
시작.
자, 낮에 막걸리 한잔 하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 막걸리는 각 지역마다 이렇게 거기 거 하나씩 먹어보는 것도 캠핑의 즐거움인 것 같습니다.
응, 재미지.
음, 속리산 생막걸리 어떤가요?
난 괜찮은데?
음, 맛있답니다.
응, 난 탄산 많은 거 싫어.
나도.
짠!
왜? 너 또 뭐 먹었어? 살을 저렇게 많이 먹고 또 먹었어? 솔방 먹었네 또.
뭐 먹는 거야? 아, 개똥이네. 아, 개똥을 먹고 있어. 아, 너 때문에 개똥 밟았잖아, 엄마. 아유, 정말. 아,
야, 먹었어 그래서?
뭐 먹길래 내가 가서
이 그냥 이.
개똥인지 모르고 발로 이렇게 막 비볐단 말이야.
<laughs> 닦고 와. 슬리퍼 닦고 와라. 어?
아, 짜증나 진짜.
코봉아, 너 이제 캠핑 다니려면 십 킬로그램 미만으로 살을 빼야 돼. 소형견 아니면 받지를 않아요. 이렇게 밥 많이 먹어놓고 똥을 먹고 있으면 어떡해. 똥을 이놈 새끼는. 너 오늘 나한테 뽀뽀하지 마. 예?
아, 똥냄새 나는 것 같네.
자기야, 그 닦고 오라니까. <laughs> 뭐 하는 짓이야 지금.
닦아줘.
아이씨, 다시.
자기랑 나랑 신발 바꿔 신고.
아, 약간 그 생각하긴 했어. 아, 인생 진짜 같다.
씻었어?
그려, 내나 미션 컴플리트.
여기. Thank you.
내 차에 탈까봐 <laughs> 이 신발 신고.
아니, 똥냄새가 심하더라고.
봐봐, 바닥 봐봐. 어, 아니 하지마. 똥 묻어서 그, 아, 다리, 자기 다리 하나를 못 올리네.
돼.
어?
집게 가져와야 되겠어. 코봉이랑 속리산 산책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완전 신났어. 여기 야영장은 이렇게 산책로가 있으니까 좋네요. 국립공원이 있어가지고. 이거 지압 진 사람이 할까? 콜. 뛰기. 여기서 여기까지 뛰기. 어, 코봉이 들어가면 안 돼. 한 판.
가, 단판.
응, 가이.
잠깐만 기다려봐.
쪼네 또. 아. 어우, 손 큰 것 봐. 뭐!
가위바위보.
끝.
아이씨.
그래, 자기 발이 이뻐.
뭐래.
양말 벗어야지.
양말도 벗어야 돼?
아, 그럼 맨발로 이용해달라는데 자기 양말 되겠어?
아, 양, 아, 양말 두꺼운 놈 신고 와서 <laughs> 괜찮았는데.
아, 빨리 벗어. 뛰는 거야.
아!
<laughs> 뛰는 거야. 미친 듯이. 시요 땡! 뛰어!
못 뛰겠는데. <laughs> 못 뛰겠어. 못, 못, 못 뛰겠는데?
약속은 약속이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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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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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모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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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여보.
아니, 팔만, 팔만 뛴다, 팔만 뛰어. <laughs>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
거의 다 왔어.
아, 아, 아. 지금 어깨가 아픈데? 힘을 너무 줘서. 승모근이야, 너무 아픈데?
왜 안 켜져?
천천히 돌리라고.
천천히 돌리는데.
또
<laughs> 소스는 집에서 만들어 왔습니다. 다음 채썬 양파랑 굴소스 한 스푼. 이게 다이어트 식단이랍니다, 여러분. 조용히 해 해도 전혀 조용히 안 하죠?
저렇게 컨트롤이 안 되면
굴소스를 한 스푼. 어머, 뚜껑이 막혀 있었네요. 이게 두 개 용량으로 하는 거니까 한 스푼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침착하게 넣어. 더 많은데.
아, 저번 주에 요리 실패하신 분이 말이 많네. <laughs> 어? 조용히 있어. 오늘의 요리사는 나니까.
네, 알겠어. 거침이 없으시네요.
이게 셰프 우리라는 분의 레시피예요. 어, 맛있는 냄새나. 달걀볶음밥 약간 게살볶음밥 냄새 난다.
우와, 뭐야?
그치? 맛있어?
음, 오, 진짜 맛있어요. 깜짝 놀랐네? 근데 파는 안 볶나요?
네.
그냥 이렇게 생파를 올린다고요?
네. 자, 디피입니다. 디피.
짜잔. 캠남님 생일 선물을 놓고 왔던 오늘 가져왔습니다. 제가 다 먹어 치우려고요.
<laughs>
<laughs>
내돈내산.
어, 내 돈 내산. 자기도 한잔 마셔?
아니.
살짝만 돼. 이건 달라 또. 이 정도만 마셔. 나도 아까워. 이거 비싼 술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또 이렇게 해먹으니까 좋네. 맨날 밀키트만 먹다가
준비를 해오니까 밀키트랑 그렇게 시간이 많이 차이가 안 나.
차이가 안 나지?
어.
역시. 저, 자, 한잔하십시오.
시작.
월요일날. 아니구나. 이제 요일이 바뀌었지? 언젠지 모릅니다. 한잔하시죠.
진짜 찌끔 맛이었어. <laughs>
보여? 보여? 안 보이구나.
음, 맛있다. 어, 고등어도 맛있네.
음, 음, 맛있다.
어, 맛있어?
맛있어. 그 계란볶음밥.
음, 간장 그 굴소스랑 이렇게 들어가서.
음, 음, 맛있다.
음.
실패가 없다 이거는. 해주면 다 좋아하겠다.
애들도 좋아하고.
음, 음, 아, 좋네.
요리가 말이야 쉬운 게 아니야.
그래? 서로 열심히 해보자고. 나도 요리 요새 해보고 싶어.
좋아? 음, 고등어 맛있어.
음, 음.
음. <laughs>
짠.
아.
아.
음.
자기야, 잔반 처리하니?
음?
소리 들립니까?
네.
거품 겁나 많네. 적.
시작.
자, 콩만보단 잘 못 먹지만 좋아합니다. 음, 이건 거기네. 아, 이건 통영? 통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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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영. 이게 막 귓방맹이를 때리는구만. 크, 맛있네. 네, 아니 많이 빠졌는데? 옛날엔 진짜 다 할 것 같았는데 지금 안 닿는데? 미안해. 짖는다. 너 그럴 줄 알았어. 사람들 다 식사하고 계시니까 짖으면 안 돼. 알았어? 우와, 고등어는 껍질이죠. 적샤. 아,
와, 소리 미쳤다.
맛있어. <laughs> 나 이거 꼭 구워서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 기가 막힙니다 이거. 와. 음. 좋아. 참 매주 나와도 좋아.
음.
희한해, 희한해.
근데요, 캠핑뿐만 아니라 강아지 데리고 다니시는 분들은 강아지한테서 눈을 안 떼야 돼요. 자기 개가 어딜 가는지도 모르고, 아, 물론 실수할 수 있는데 저희도 그런 적 있고, 관리 안 되고 자기 개가 막 짖고 막 그러고 있는데도 줄 안 매고 막 이런 분들이 산책하다가도 너무 많아가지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저희가 안타까운 건 점점 그 애견동반 캠핑장이 줄어든다는 거죠. 왜냐면 관리 자체가 잘 안 되니까 캠핑장에서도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아서 굳이 이 정도의 소요를 버리고서라도 캠핑장을 운영하는 게 낫겠다라는 분들이 많아지는 거잖아요. 이게 관리가 진짜 안 되니까 이런 대우를 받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잘 관리하고 그러면 그 수요를 받으려고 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건데, 나의 강아지가 소형견이다, 내 강아지는 안 문다, 이런 건 없어요.
맞아.
그런 게 어딨어요? 야가 빡치면 무는 거지. 반려견을 케어하는 사람들의 수준이 좀 높아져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그게 높아져야 더욱더 우리가 사랑하는 아이들을 데리고 돌아다닐 수 있는 공간이 넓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간단합니다. 그 주의사항을 지키시면 돼요. 애견 전용 캠핑장은 하네스를 안 차고 있어도 풀어놔도 가능하죠. 근데 애견 전용이 아닌 애견 동반 캠핑장 같은 경우에는 다 주의사항으로 여기는 전용이 아니기 때문에 주인의 케어가 필요하고, 어? 하네스 당연히 차고 자기가 관리할 수 있는 바운더리 내에서 아이를 둬야 되는 거지. 음.
방치하시면 안 돼. 내 시야에서 벗어났을 때 애들이 똥을 싸놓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laughs> 근데 그걸 주인은 얘가 어디 그냥 잠깐 사라졌다가 왔으니까 모르기 때문에 똥을 치울 수가 없는 거예요.
맞아요. 일부러 안 치웠다고 생각 안 합니다. 몰랐으니까 못 치우신 거죠.
음, 그렇게 풀어놓다가 몰라서 못 치는 거야.
음.
음.
근데 계속 보셔야죠. 본인이 똥 밟으면 기분 나쁘잖아요.
아, 그리고 저희가 매주 월요일 날 정규 업로드를 해왔었는데 주 일 회? 근데 저희가 조금 더 자주 올리려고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매주 월요일 업로드를 지키기가 어렵고 편집이 나오는 대로 업로드하고 캠핑 다녀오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캠핑 다녀오고 음, 아마 월 오 회 정도 업로드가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중요한 거 모두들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꼭!
지금 이게 아까 그 강아지 풀어놨던 그 사이트입니다.
제발 캠핑 다니지 마세요. 어? 아, 나 노래 부르고 춤춘다.
숲속에는 그리고 정중하게 가서 말했잖아.
아, 좀 조용히 합시다. 좀 조용히. 예?
조용해졌다.
적당히 하지. 괜찮아. 고마워, 미안. 미안해.
짠!
자, 적시자. 아니, 제가 사장님께 전화를 드리고 싶었는데 사장님이 일곱 시에 퇴근하신다고 가셨거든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게. 쪽을 줘야 안 합니다.
가서 좋게 말하면 싸웁니다. 저희가 장박대 윷놀이하고 <laughs> 고스톱치고 이런 거는 진짜 저희밖에 없어서 그렇게 한 거예요. <laughs>
씨름할 때도 아무도 옆에 없었어요.
네, 저희밖에 진짜 없었어요.
옆에 있었으면 같이 하자 그러지.
아, 게임 할 수 있어. 근데 적당히.
아, 봐봐. 저 집 빼니까 너무 조용하잖아.
그러네.
응? 저 한 집 빼면 그럼 이러면 안 되지. 강아지로만 거의 한 시간 반, 두 시간을 참았잖아. 짖는 걸로 한 시간 반, 두 시간을 참았어. 근데 컨트롤이 안 돼.
걔가 잘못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렇지, 그렇지. 조용해지니까 와 좋다 했는데 갑자기 무슨 하, 시장 바닥도 아니고. 꿀방울 킬러야 아주. 응? 뭔가 오묘하다. 그죠?
오이의 식감은 좋은데 소금에 절이니까 약간 오묘한 것 같아. 오히려 나는. 차라리 생오이였으면.
차라리 나았을 거야.
음, 이거죠, 한국인은.
딴 거 필요 없어. 음,
개운하다.
음, 맛있다. 음.
촌스러워가지고.
네, 저희는 지금 이렇게 다 마무리를 했고요.
네, 일 박 재밌게 하고 갑니다. 어떠셨어요?
저는 여기 나무랑 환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재밌게 캠핑했고요.
네. 네.
어제 저녁에 말씀드린 부분 중에서 조금 세게 말한 부분도 있지 않을까 약간 걱정이 되긴 하는데 조심하고 신경 쓰자는 의미로 얘기 드린 거니까.
네, 곡해 없이 잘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어떠셨어요?
아, 저녁밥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오.
이렇게 조금 준비해서 직접 해서 먹으니까 더 재밌고 좀 더 재밌는 캠핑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는.
오, 오호.
음.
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봐!
또 보자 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 코봉이다. 안녕.
안녕!
안녕.